아, 씨, 짜증나네. 기다려봐. 아, 짜증나네. 아, 진짜 씨, 미치겠다. 차는 저희 임카를 통해서 구매가 불가능하실 것 같아요. 저희가 환불 처리해드리니까.
네, 여보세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기 등촌 딜러인데요.
네.
아, 몇 층에서 봅니까?
9층에 있습니다.
몇 층이요? 죄송해요.
9층이요, 9층.
9층이고요.
네네.
사장님, 이거 제가 뭐 계약금 다 받아놨는데 요 하부만 좀 보고 하부 깨끗하면 지금 제가 진행할 거거든요.
네. 그거 센터에서 한번 본 거예요.
예. 아, 그래요?
그건 제가 책임질게요. <laughs>
그래요? 일단 잠깐 봐도 되죠, 사장님?
네.
예, 지금 갈게요.
네.
야, 빨리 와. 나 추워갖고 차주가 <laughs> 어떻게 했냐면 나한테 볼 거 없대. 이거 내리지 마, 올리지 말라 그랬거든? 가서 보자. 볼 것도 없는데. 그거? 큰일 날 뻔했다. 14만 주행했거든? 차가 기가 막혀. 외관이. 근데 이거 이 정도 상품화 하려면 돈 꽤 들었을 거야. 미쳤다, 진짜 이거. 14만이야, 14만.
아, 14만인데요?
진짜 14만. 차가 뭐 휠기스 없지? 야, 하부만 좋으면 나 미쳤어. 바로 출고할 거야, 이거. 외관에 요런 데 있는데, 자, 요 정도는 좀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들, 구독자님들 양해 좀 해주세요. 이것까지 하려면 저희 죽어납니다. <laughs> 요 정도 있는데 요거는 하부에 약간 스크래치들은 차가 내려간 상태에서 잘 보이지 않으니까 그거 내가 꼭 봐야 돼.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보세요. 이거 뭐야? 아, 기다려봐. 아, 짜증나네. 아, 진짜 씨, 미치겠다. 사람을 이렇게 텐션을 한껏 올려놓고 이러면 되냐? 아, 뭐야 이거. 야, 내리자.
네, 여기십니까?
아, 씨. 여기 돌아가고 있는 거야?
예, 계속.
아, 일단 꺼봐. 아, 짜증나. 이거 봐봐, 이거. 방울방울. 이게 누유야. 이거 뭐, 아니, 이 추운 날 왜 고생을 시키냐고. 솔직하게 얘기하면 돼. 이거 봐봐. 보여, 안 보여? 어디서 세고 있는지 다 필요 없어. 이게 차냐? 이렇게 사기를 치면 안 돼. 나한테 사기 치는 거지. 얘 유튜브 한번 출연시켜야겠는데? 아니, 이거 금방 이렇게 뽀록 날 거. 우리가 무슨 뭐, 아, 쌍욕이 막, 와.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말을 막해서 그런데, 아, 죄송하고. 이렇게 손을 했는데 기름이 묻어난 차가 이게 차입니까? 그래놓고 통화할 때는 차에 A급이다, S급이다, 14만 믿기지 않을 거다. 그런 식으로 생 구라를 치고, 아, 나한테 잘못 걸린 거지.
내가 걔 호구로 보이니?
그럼 뭐야, 일반 딜러들은 하부 이렇게 안 열어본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외관이 너무 좋기 때문에 뭐 그냥 오케이 하는 거죠. 손님도 혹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수리비가 차값만큼 깨진다. 요런 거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양심을 걸고 판매를 해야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뭐 리프트 이렇게 하는 것도 다 돈이고 저희 인력이 얼마나 많이 투자되는 일인데, 처음부터 뭐 샌다, 수리해야 된다, 아니면 어떻게 조치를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뭐 딜러마저도 속이는 게 이 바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한 번 더, 한 발 더 움직이고 한 발 더 신경 쓰고 이렇게 하는 작업들이 저희 임카닷컴에서는 이루어지고 있는 건데, 뭐 그냥 이런 차를 봤다고 해서 제가 좀 오버하고 이렇게 좀 흥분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런 문화들이 점점점 뭐라 그럴까 좀 개선돼야지 좀 더 이렇게 투명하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좀 가고 싶은 게 윤 팀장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사전 점검은 더 이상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요걸로 중단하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아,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저 임카닷컴 윤경구 팀장이라고 하는데요.
예,
그 528i 조성호 대리 통해서 지금 사전점검 요청하셨잖아요.
예,
제가 이제 보고를 잠깐 드리면 아마 카카오톡으로 지금 뭐 다시 확인하시면 사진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예, 예,
너무 깨끗해요. 외관이 뭐 휠 스크래치라든지 외관상에 정말 S급 컨디션이긴 한데 이게 제가 그 동영상을 또 보여드리겠지만 누유가 너무 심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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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그쵸.
어쨌든 이런 차를 저희가 판매할 수는 없어서 예, 제가 이제 보고를 드리는 거고요.
예.
차는 저희 임카를 통해서 구매가 불가능하실 것 같아요.
아, 아, 그렇구나.
그리고 저희 쪽에 30만 원 입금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한테 계좌번호를 넣어주시면 저희가 환불 처리해드리니까 예, 계좌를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안에 환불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아,
이 차는 저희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야, 물도 안 나와. <laughs> 아, 이제 손 다 버리고, 에이, 속상하다.